법무부는 이십오일자로 고검 검사급 검사 육백삼십일 명과 일반 검사 서른여섯 명 등 육백육십칠 명의 신임 보임 전보 인사를 단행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 사 차장엔 고형곤 사 차장이 유임됐는데 이재명 대표 관련 수사 등 현안 수사 지휘 연속성을 고려한 걸로 보입니다. 중앙지검 일 차장엔 김창진 법무부 검찰과장이, 이 차장은 박현철 대검 대변인, 삼 차장엔 김태은 대검 공공수사기획관이 임명됐고, 공공수사 일 부장엔 김종현 대검 형사정책담당관, 공보담당엔 김종우 대검 정책기획과장이 보임됐습니다. 사 차장 산하에서 백현동 돈봉투 의혹 등의 주요 수사를 맡는 반부패 일, 이, 삼 부장엔 강백신 반부패 삼 부장과 최재훈 대검 범죄정보 이 담당관, 김용식 서울남부지검 부부장이 각각 배치됐습니다.